안녕하세요, 바이올렛입니다. 오늘은 나인나인에서 럭키백 주문한 게 와가지고 언박싱 할 거예요. 재밌게 봐주세요. 제가 시킨 것들은 포켓 사이즈 10만원짜리 하나랑 그리고 유딩이 사이즈 10만원짜리 하나랑 이렇게 두 개 구매했어요. 이거는 보너스로 주신 거예요. 유딩 사이즈. 먼저 포켓 사이즈 열어볼게요. 뭐가 나올까요? 뭐가 많이 들었는데요? <gasps> 끄앙, 너무 좋아! 제가 갖고 싶어 하던 거 나왔어요. 그리고 가디건이랑 원피스도 이렇게 왔네요. 어떡해. 이 랜덤백에서 그 헤드 몰드도 준다고 하던데 전 그것보다 이게 더 좋아요. 너무 좋아요. 포켓 사이즈는 성공했습니다. 자, 다음은 유딩이 사이즈. 드레스가 없는 것 같아요. 전 드레스를 좋아하거든요. <gasps> 검은 드레스. 샵샤에서 많이 봤는데.
뭐죠? 스커트, 바지, 티셔츠, 브라우스 요렇게 왔네요. 너무 예쁜데요? 이렇게 입혀도 예쁠 것 같아요. 제가 유딩 사이즈는 이렇게 위아래 상하 옷이 따로인 것들이 없어요. 전 처음이거든요. 예쁘게 믹스를 해서 입히면 좋을 것 같아요. 유딩이 검은 드레스 입혀볼 거예요. 예뻐요. 그런데 이게 뭔지 모르겠네요. 이게 허리에 둘러져 오긴 했는데 이건 왜 이렇게 긴 걸까요? 홈페이지 들어가서 입은 거 한번 보고 입혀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유딩이 사이즈는 아까 보여드렸던 드레스 입혀볼 거예요. 원피스 위에 있는 조끼, 귀여운 양말, 그리고 호박 바지, 가방도 있어요. 와, 예쁜데요? 그리고 얼굴에 쓰는 모자까지 이렇게 끼나 본데요. 옷을 입혀봐줄 저희 아가예요. 대머리도 너무 귀여워요. 입혀볼게요. 이번에는 우리 샤론이 아까 검정색 원피스 입혀볼게요.
나인나인에서 산 럭키백 의상들이 다 마음에 들어요. 아가랑 샤론이도 너무 좋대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그러면 안녕.